보통 지방간 하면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 걸리는 것으로 생각하시는데요. 그런데 최근 음주를 하지 않는데도 지방을 많이 섭취해 발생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앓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. 방치하면 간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관리가 필요합니다. 닥터리포트 이경은 객원의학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.
최근 건강검진을 통해 지방간 진단을 받은 직장인 신종학 씨. 술을 전혀 안 마시고 몸무게도 평균 체중이라 지방간 판정을 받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저는 술도 안 마시고 최근엔 체중 관리도 시작해서 건강을 자부했는데 검진 결과를 보고 좀 놀랐습니다.
최근 술을 과도하게 마시지 않는데도 간세포에 지방이 축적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는 최근 오 년 사이 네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지방간은 지방이 간 무게의 오 퍼센트를 초과한 상태로 음주와 관계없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고열량 음식 섭취나 운동 부족 등 잘못된 생활 습관이 주 원인으로 내장 지방량이 증가할수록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이 최대 이 점 이 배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
내장 지방을 측정하는 씨티라든지 아니면 엠알아이나 초음파로 우리가 지방간 여부를 측정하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내장 지방이 많을수록 피하 지방이 또 늘수록 마찬가지고 둘 다 지방간의 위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비알코올성 지방간은 대부분 간 내 침착만 일어나지만 일부는 간 세포가 괴사해 염증을 유발해 간염이나 최악의 경우 간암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지방간이 있다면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간 기능 회복을 위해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. 비만이나 고지혈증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유발하는 만큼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 체중 감량보다 내장지방 감소가 더 중요한 만큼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 섭취는 줄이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든 생선이나 견과류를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다만 금식을 통한 급격한 체중 감량은 급성 지방 간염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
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했다가 요요 현상이 와요. 더 심하게 체중이 증가할 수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지방간이 더 악화되면서 지방간염까지도 진행이 될 수가 있고.
대사 전반에 관여하는 간 기능이 떨어지면 면역력 저하는 물론 여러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때문에 건강검진 등 정기적으로 간 기능 검사를 통해 간 상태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TJB 닥터리포트 이경은입니다.